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십이월 이십구일 주일 아침이고요. 아침긍정확언 천백이십오 일째입니다. 힘차게 한번 외쳐보기 전에 오늘은 경쟁하지말고 독점하라 이런 말을 해보겠습니다. 어, 제로투원의 피터 틸 교수님 외에 많은 분들이 한 얘기인데, 여러분 독점하라 이러면 우리가 어, 무서워할 수 있습니다. 저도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독점 이러면 하, 뭔가 일론 머스크만 할 수 있을 것 같고 뭐 스티브 잡스만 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렇죠. 근데 여러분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믿으십시오. 우리는 각자 개개인이 신이요. 여러분 각자 개개인에게 각자만의 달란트를 주었습니다. 무조건 그걸 믿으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아직 개발을 못해서 그렇지 누구나 자기만의 독점할 수 있는 그 상품이 있고 방법이 있고 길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걸 모르고 어, 우리는 많은 사람들이 뭔가를 하는 걸 따라해야 마음의 안정이 되도록 그 교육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나 혼자 따로 다른 방향에서 뭔가를 하고 있으면 불안하죠. 그 불안함을 이겨내야 합니다. 어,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가는 곳은 경쟁하는 곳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배우는, 많은 사람들이 하려고 하는 그곳으로 굳이 안 가셔도 됩니다. 나만의 길을, 내가 태어난 이유, 나는 누구인가, 내가 뭘 할 수 있는가, 이걸 반드시 찾으시면 어, 독점할 수 있는 다, 여러분만의 방법이 반드시 있습니다. 그 방법을 우리는 책을 통해서 찾는 거죠. 어, 책이 인간이 그려나갈 무늬를 보여줍니다. 인간이 그려나갈 무늬, 그리고 내가 그려나갈 무늬, 내가 할 수 있는 것. 많은 독서가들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 책을 읽으면 남들 눈에는, 책을 안 읽는 사람 눈에는 안 보이는 황금 덩어리가 그냥 길 위에 놓여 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게 저는 그런 말이라고 봅니다. 세상을 위에서 내려다보기 때문에, 세상을 위에서 내려다보면 이 독서를 통해서 사유의 시선이 높아지면 세상을 내려다봅니다. 그러다 보면 그 세상 곳곳에 있는 황금이 보인다는 거죠. 그 황금을 모두 가지려 하면 안 됩니다. 어, 오직 나만의 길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수많은 황금들이 보이는 길 중에 내가 즐거워할 수 있고 내가 재밌어 할 수 있고 내가 잘할 수 있는 그 길이 누구나 반드시 하나의 길은 반드시 있습니다. 하지만 에, 쉽진 않습니다. 어, 말씀드리면 저도 그 길을 찾아 계속 가는 여정에 있고, 근데 저는 이천십사 년에 어쩌면 책을 통해서, 어, 제대로 독립을 했고, 지금은 메밀국수를 만들면서 책을 쓰면서 강의를 하면서, 그리고 개그맨 출신이기 때문에 또, 어, 제가, 아, 제 사업에 섞을 수 있는 그런 저만의 어떤 성격 기질 이런 거를 통해서 이제 저는, 음, 올해 작가상도 받게 됐고 하면서 어쩌면, 어, 독점의 길로 저는 잘 찾아가고 있다고 저는 확신이 됐고 그 길이 보입니다. 그 길이 보이니까 책이 더 읽는 게 재밌고 열심히 읽고 싶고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에게도 꼭 말씀드리고 싶고, 이런 독점의 길, 여러분 우리 이천이십오 년에 독점의 길 무서워하지 마세요. 누구나 독점할 수 있습니다. 오히려 경쟁의 길이 이 힘들고, 어, 길이 좁은 문인 거고요. 독점의 길은 찾기가 어렵습니다만 반드시 믿어주세요. 누구나 나만의 독점의 길이 반드시 있다는 걸 믿으시고 독서를 하면 그 책이 이, 그 길로 안내를 해줍니다. 하지만 섣불리 빠르게 조급하게 찾으려 하지 마시고 이천이십오 년에 그래 나도 독점의 길을 찾아가는, 어, 첫 출발의 해로, 어, 만들겠어, 이런 다짐으로, 어, 그리고 반드시 내가 지금 어떤 경쟁의 길에 있지만 나도, 어, 독점의 길을 찾아서 반드시 나의 독점의 길로 가겠다는 그런 어떤 다짐을 하고 계획을 세우는 이천이십오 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누구나 독점할 수 있다는 걸 부디 믿어주시고, 누구나 그 길, 그리고 각자의 황금의 길이 누구에게나 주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서로 우리가 시기하고 질투하는 게 아니라 서로 격려해주고 응원해주면서 어, 너 독점해 네 길 위에서 야 황금 잘 주워, 나는 내 길에서 주석게, 서로 사랑하고 격려하고 응원하면서도 얼마든지 경제의 파이를 키울 수 있는 그 독점의 길이 있다는 거죠. 부디 경쟁의 길에서 서로 시기하고 질투하고 밀어내고, 어, 깎아내리고 이런 어떤 그 세상에 있지 마시고, 거기는 좁은 세상입니다. 독서를 통해서 더 넓은 세상에서 우리 독점하고 서로 각자의 길을 가면서 서로가 즐겁게 응원해주는, 얼마나 보기 좋습니까? 하지만 그 각자의 길 위에 황금이 잔뜩 있는 그 길을 믿으시고 우리 이천이십오 년에는 독점의 길을 찾아가는 그 시작의 해로 만들어 봅시다. 아, 오늘 밤 아홉 시에 고명환 티비에서 어, 첫 고독이 이 고도를 기다리며 오늘 한번 우리 독점을 기다리며 한번 만나보도록 합시다. 오늘 밤 아홉 시에 모두 모두 고명환 티비에서 모여주세요. 일. 나는 사람들을 이롭게 하는 가치를 만든다. 이. 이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삼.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진다. 사. 아침 긍정 확언을 통해 열정을 꾸준하게 유지한다. 오. 내가 원하는 것을 하루에 백 번씩 매일매일 외쳤다. 그럼 다 이루어졌다. 육. 경제 금융에 대한 공부를 계속했다. 부자 되리라 읽을 수 있고 디엔에이가 솟아났다. 칠. 영어로 아침 긍정 확언을 외칠 수 있도록 영어 공부했다. 팔. 나는 저녁 일곱 시까지 먹는다. 난 소식한다. 난 건강하다. 구. 이렇게 레시피도 만들고 만들고 만들다 보면 결국은 독점할 수 있다는 그런 자신감을 가지고 음식을 만들었더니 내 음식이 케이푸드에 일 위가 됐고 전 세계인들의 입맛을 사로잡았다. 세상을 독점했다. 십. 이런 나만의 길 위에서 서로 응원하며 즐겁게 일하면서도 황금을 주울 수 있는 이런 지혜들을 팔월 이십육일에 고전이답했다마땅히 살아야 할 삶에 대하여로 출간했더니 내 책이 종합 베스트 일 위가 됐고 전 세계인들이 자신의 각자의 길에서 독점하며 황금을 주울 수 있는 그런 지침서가 됐다. 수십만 부가 해외로 수출됐다. 십일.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만일동지 고독 여러분, 우린 이미 독점의 길로 접어들어 있습니다. 왜냐면 우리는 지금 꾸준하게 책을 읽고 때, 책을 읽기 때문입니다. 책을 읽으면 내 안에 잠들어 있는 그런 독점의 능력이 깨어납니다. 믿기만 하면 됩니다. 그래서 꾸준히 서두르지 말고 계속 책을 읽어나가면 내 길 위에 놓여있는 그 황금이 보이면서 누구나 독점할 수 있는 그 자신만의 길로 접어들게 됩니다. 나의 독점할 수 있는 길을 찾을 수 있는 에너지를 받아라. 나의 독점의 길을 볼 수 있는 그런 탁월한 사유의 시선, 그 에너지를 받아라. 우리 각자 독점의 길에서 우리 고독이 만일 동지 분들, 우리 서로 응원해주고 격려해주면서 즐겁게 황금을 캘 수 있는 그런 독점의 길을 찾을 수 있는 그런 지혜의 에너지를 받아라. 오늘 독점을 위해서 오늘 밤 고명환 티비에서 만나요. 독점, 독점 한 점 하시죠. 음, 황금 맛이네요.